그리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는 슈퍼주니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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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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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쏘리 쏘리.
아, 이거 얘기하는 거 싫어하지 않나?
아예 그럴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 아, 너무 쏘리 쏘리로 각인된 걸 약간.
어. 아예 그럴 사람들 아니에요.
음.
슈주는 뭐 사람들이 다 됐어요.
아, 그래요.
어, 제가 뭐 또 막 개별 멤버를 다는 모르지만
아, 이특 씨가 진짜 괜찮을 것 같아.
그때 봤죠? 화장 때 예능 할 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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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괜찮지 않았어요? 현장에서?
화장대를 부탁해. 아, 진짜 작은 것 하나도 허투루 하지 않는구나.
음,
이런 게 느껴졌어.
약간 슈퍼주니어가 오는 행사는 안심하고 가요.
음.
기분 잡칠 일이 없다, 저 행사는. 음.
아, 하긴 화장대를 부탁해. 현장에 이특 씨가 없었다. 그냥 진짜 아찔하네요.
진짜 슈퍼주니어는 슈퍼주니어랑 일하면서 욕하는 사람을 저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음, 프로네.
음, 슈퍼주니어도 빅뱅과 마찬가지로 저한테는 아무런 호불호가 없는 그냥 그룹이에요.
음, 음,
쏘리 쏘리 정말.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데빌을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진짜 정말 추천해요. 제가 기사로도 한번 추천했는데 노래 너무 좋아요. 근데 약간 본인들도 알아. 믿고 거르는 슈주라고.
아, 규현 씨가 얘기했어. 라사.
음, 네. 데빌은 진짜 좋아요. 가사도 진짜 개쩔어요. 정말 개쩔어요.
아, 데뷔는 나도 좋아. 무대도 좋아.
난 차고 뜨거워. 스미마셍. 그래서 아무튼 아무런 호불호가 없는 그룹인데 늘 일하면서 만날 때는 기분이 엄청 좋았고 그 데빌 발매하기 전에 간담회를 했었는데 슈퍼주니어는 또 이렇게 막 기자들 만나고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그 되게 적극적이고 그런 거예요.
아, 어, 어. 최시원 씨 생각나네요. 인터뷰했을 때 드라마로.
아, 최시원 씨 너무 웃기잖아요. 맞아.
음,
되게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기자가 자기들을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걸 잘 알고 있어요. 그들은. 그렇기 때문에 뭔가 되게 열심히 하는데 그날도 그 행사도 본인들이 너무 하고 싶다 그래서 한 거래요.
음.
근데 이제 멤버들이 많잖아요. 많은데다가 그들이 그 십 주년 간담회였나?
무슨 행사?
그래서 멤버들이 많은데다가 그날 너무 신난 거지 다들. 그래서 포토 타임을 하는데 막 바닥에 들어 눕고 막 점프를 하고 난리를 한 거예요.
음,
근데 그러다 보니 시간이 너무 지연이 되니까 기자들, 사진 기자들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았어요.
음, 아, 아,
근데 그걸 또 빠르게 캐치하고 이특 씨가 대기실에 있다가 올라와서 어, 계단 쪽에 어, 서가지고 얘들아 빨리빨리 나가자, 빨리빨리 하자, 뭐 시간 단축하자, 들어가자 막 이거를 되게 하더라고.
왔어. 진행을 해. 어,
통솔을 쫙쫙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또 다들 기분이 나빠지려고 했다가 아휴, 신났다.
그래. 우주대스타가 저렇게까지 하는데.
음, 그렇게 해서 되게 신나게 마무리를 했던 기억이 있고 씨는 제가 또 기억이 나는 게 에스엠 관계자랑 제가 밥을 먹고 있었나 차를 먹고 있었나 아무튼 그러고 있었는데 그날이 최시원 씨 무슨 영화 해서 제작 보고회 같은 거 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행사를 갈까 말까 뭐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 관계자가.
음.
왜냐면 자기 없어도 알아서 잘 하는 사람이니까 최시원 씨는. 근데 갑자기 연락이 온 거야. 누나 어디 갔냐고. 그래서 왜 그런 거 했더니 <laughs> 본인이 거기 있는 기자들 주려고 포춘 쿠키를 그때 한창 포춘 쿠키로 이슈됐을 때였는데 포춘 쿠키를 가지고 왔는데 기자들한테 자기가 직접 어, 나눠줄 수가 없잖아요.
어머. 아. 나눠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홍보팀이 있어야 누가 기자인지 뭐 이런 걸 다 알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 나눠주고 싶은데 홍보팀 없으니까 어디 갔냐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차를 먹다가 바로 뛰어갔거든요. 저 먼저 갈게요.
아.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아, 진짜 유머 있고 사람이 센스도 있고.
진짜야.
음, 어땠어요, 인터뷰할 때?
인터뷰 안 했어. 막내 보냄. 그런지 몰랐지. 근데 막내가 진짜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진짜 연예인 해야 된다고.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최시원 씨한테.
그리고 그녀는 예뻤다 끝나고 간담회 했을 때도 사실 다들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 인터뷰를 어떻게 간담회로 총을 칠 수가 있어요.
음. 음.
차라리 그러면 하질 말던지 좀 이런 분위기였는데 너무 유쾌하게 모두의 기분을 다 풀어주고, 네, 그리고 제가 뭐 무슨 질문을 했는데 별로 긍정적인 질문은 아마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한 번에. 음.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거 하고 나서 나중에 <laughs> 기자들하고 사진을 다 같이 찍어주겠다는 거예요. 폴라로이드를 직접 인화를 해서 줬어요.
어.
근데 이제 그 사진을 찍으려고 그래서 저도 뭐 속절없이 우주 대스타니까 가서 찍, 응, 찍고 싶으니까 이제 줄을 서서 갔는데 촌철살인 이러면서 딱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는데 약간 어, 나 되게 괜찮은 기자 같아 막 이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아, 찍어야지. 아하. 아하. 아, 어.
그러면서 음, 최시원 씨에 대한 호감이 이만큼 상승하고 왔던.
속절없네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폴라로이드 사진도 인스타로 공개하겠습니다.
어. 궁금하네요.
안녕.
안녕.